자, 옥상, 와, 닭장이 있습니다. <laughs> 와, 이 건물을 매입을 하시면 이건 옵션입니다. 이 벽도요, 고급 마감재로 콘크리트 벽에다가 한 번 더 마감을 했습니다. 와, 관리 상태가 너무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빌딩피티의 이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정가보다 무려 십사억이나 저렴한 급매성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정가보다 십사억 저렴하다고? 그러면 오래된 건물이겠네. 아닙니다. 자, 준신축급 건물이고요. 그런 위치가 좀 빠지겠네. 역시 아닙니다. 마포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후에 아파트도 있고 항아리 상권으로 입지도 탄탄한 곳인데요. 그러면 왜 이 건물이 저렴하게 나왔을까요? 자, 그 이유는 바로 영상 뒤에 있습니다. 자, 위치는요, 광흥창역에서 육백삼십 미터 약 구 분 거리이고요. 바로 건물 뒤편에는 천여 세대 래미안 아파트가 있습니다. 또한 강변북로에 붙어 있고 다리만 건너면 여의도가 있어 또 여의도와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자, 개발 호재는요, 어, 현재 뭐 이 주변에 특별한 개발 호재는 없지만 마포구 특성상 꾸준한 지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대지가 팔십삼 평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 건물이 백육십사 평, 용적률 백구십팔 퍼센트로 다 채워진 건물이고 사 층이고 주차 네 대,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십 년도 안 된 준신축급 건물입니다. 승강기 있고요. 매매금액 오십팔억, 평당 칠천이고요. 보증금은 일억 삼천, 임대료 천이백, 수익률은 이 점 오사입니다. 자, 이 건물이 평당 칠천인데 그러면 과연 평당 칠천이 합리적인 금액인지를 분석 자료를 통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각사를 보도록 할게요. 자, 건물 바로 맞은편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오십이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 오천구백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건물은 이 층짜리 연면적이 낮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건축물도 오래되었고요. 자, 에이아이 추정가를 보도록 할게요. 칠십이억이 나왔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육십사억, 건축물 감정가가 칠억 팔천이 나왔습니다. 현재 본건물 오십팔억으로 감정가보다 무려 한 십사억 정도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할게요. 본건물에서 대각선에 자, 오십억에 평당 육천에 나왔고요. 또 이면 안쪽에 십육억 오천, 평당 육천에 나왔습니다. 두 건물 다 오래된 건물이고요. 저희 건물은 십 년도 안 된 승강기가 있는 준신축급 건물입니다. 자, 종합평가를 해볼게요. 평당 칠천에 대로변 사거리 코너입니다. 횡단보도를 다 끼고 있는, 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땅값 수준의 건물이 나왔다라고 판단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 건물, 건물이 어떤지 앞으로 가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Let's go!
네, 지금 길 건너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 건물인데요. 한번 건물 한번 쭉 한번 보여주시죠. 사 차선, 이 차선 코너에 있는 건물입니다. 횡단보도가 양옆으로 다 끼고 있고요. 사거리 코너로 가시성이 상당히 좋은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주변이 아파트 또 다세대 다가구 주거 밀집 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사거리 라인이 항아리 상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굉장히 탄탄한 그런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층이 뭐 음식점, 부동산, 슈퍼, 그리고 이 층이 다 학원입니다. 왜냐하면 저기 뒤에 보면 래미안 아파트가 천여 세대가 있는데 저기가 입구가 바로 저기 앞에 있습니다. 저기로 가보시죠. 그래서 요 입구에 저희 건물은 초입이기 때문에 상부층이 학원으로 맞출 수가 있고 일 층에도 현대자동차지만 충분히 프랜차이즈로 맞출 수 있는 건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왼쪽이 이제 주차장이고요. 또 앞쪽까지 하면 총 네 대를 주차할 수가 있겠고요. 건물 좌측 측면입니다. 네, 노출 콘크리트와 통창으로 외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건물 안쪽 여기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자, 래미안 아파트 천여 세대가 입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왕래를 하고 버스나 지하철을 가려면 이 앞으로 다 아, 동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 앞에 보면은 미용실, 뭐 굽네 치킨, 김밥, 부동산, 자, 이렇게 상가들이 공실 없이 현재 다 입점해 있습니다. 자, 건물 앞으로 이동하시죠. 네, 자, 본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상부층 올라가 볼게요. 네, 옥상입니다. 자, 옥상, 와, 닭장이 있습니다. <laughs> 네, 와, 임차인이 이거를 꾸며 놓았을까요? 네, 일단 이 건물을 매입을 하시면, 자, 이건 옵션입니다. 예. <laughs> 이것까지 같이 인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서 사옥 사용하시면서 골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요 뒤에, 어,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이제 래미안 아파트 있고, 자, 여기 앞에, 자, 현대 아파트가 또 앞에 있고요. 지금 저기 한번 쭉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저 뒤에는요, 아주 빼곡히 대단지 아파트들이 주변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항아리 상권으로 봐도 무색할 정도로 상권이 안정적이고 튼튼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옥, 옥상을 보았으니 아, 내려가서 하나씩 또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사 층이고요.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화장실. 혼자 사용하기 딱 알맞은 크기입니다. 깔끔하고요. 자, 이 건물이 이제 십 년밖에 안 된 준신축구 건물이라서 그런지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 벽도요, 어, 고급 마감재로 콘크리트 벽에다가 한 번 더 마감을 했습니다. 예, 내부 마감이 상당히 고급지게 잘 마감이 되어 있어요. 삼 층은 이제 현대 자동차에서 사무실로 사용 중에 있고요. 이 층도 현대 사무실에서 사용 중에 있어요. 아, 관리 상태가 너무 좋네요. 자, 장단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건물의 단점은요, 지하가 없다는 점. 아, 요 좋은 위치에 지하만 있어도 여기 뭐 스포츠 센터나 스튜디오 충분히 입점 가능하거든요. 임대료를 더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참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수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라는 점입니다. 어, 하지만 지금 좀 시세보다 낮게 받고 있어요. 그래서 재임대를 한다면 충분히 지금보다 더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가 있고, 상부층이 학원으로 입점시키면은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학원이나 병원 이런 거 충분히 입점 가능합니다. 우리 현대자동차가 들어올 정도면 여기가 어느 정도 상권 수요가 있다는 것이고, 사실 현대자동차보다도 좀 프랜차이즈 이런 거 맞추면은 건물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점도 있습니다. 자, 장점은요, 일단 내외관이 아주 깔끔한 신축 건물이고요. 어, 엘리베이터가 있고 또 사거리 코너라는 점, 횡단보도 양옆에 다 끼고 있고, 또 항아리 상권이라는 점, 또 배후세대 한 천여 세대 아파트를 끼고 있다는 점, 자, 이런 점이 이 건물의 장점이고, 또 마지막으로 건물이 지금 감정가보다 한 십사억 정도 저렴하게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공시지가를 보도록 할게요. 자, 십 년간 약 한 두 배가 조금 넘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데이터만 봐도 앞으로 공시지가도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겠고요. 이 공시지가는 바로 이 감정가를 나타냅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기는 부동산 가격표를 바꿔 놓습니다. 현재 경기 침체가 바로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어, 현재 건물주는 사실 감정가보다 싸게 안 내놔도 충분히 가지고 계시면 감정가 수준의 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한 뭐 이, 삼 년 정도 경기가 좋아졌을 때 말입니다. 근데 굳이 이분이 지금 싸게 파는 이유가 무엇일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대출이 지금 이분이 사십억이 있습니다. 사십억이 있으면 사 퍼센트를 이자를 받아도 한 달에 천삼백 정도 나오는데요. 자, 이, 이 건물의 임대료는 현재 한 천이백 정도가 나오죠. 월세를 받아더라도 백만 원을 지출하는 셈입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재산세도 내야 되겠고, 또 유지관리비, 또 만약에 공실 발생하면 공실 비용도 나가죠. 그러니까 이분은 갖고 있으면 계속 손해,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 빨리 좀 싸게라도 지금 시장에 내놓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지금뿐입니다. 자, 임대료 수익률이 안 나왔을 때, 건물주가 힘들어할 때 매수자는 오히려 기회인 셈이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딩 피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로 전화를 주시면 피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사절이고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